자, 그러면 오늘 이 문을 활짝 열어주실 분을 한 분을 모시고 개회 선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대학의 키우리 연구단은 에너지와 환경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과학기술을 중심적으로 연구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발표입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서울대학교 바이오맥스 키우리 사업단은 바이오테크놀로지 융합 바이오텍을 이제 진흥하기 위한 어, 연구원이 있습니다. 키우리 사업단을 얹어서 우리 키우리 연구원이 예, 바이오 융합 분야의 혁신 성장 어, 선도 인력으로 성장을 도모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만들자.
저희가 그동안에 저희 키우리 연구단을 운영하기 위해서 어떠한 구조와 플랫폼을 구축했는가에 대한 내용을 집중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연구자들이 생애의 전주기 중에서 마지막에 플랫폼을 만들어서 사회적으로 나갈 때 학계뿐만 아니라 산업계로 이행도 하는 게 아마 가장 중요한 일이 아닐까 생각해서.
삼천만 개의 일자리가 창출되고 굉장히 많은 기여를 하게 되고, 이거를 하기 위한 저 고급 인력에 대한 그 수요가 굉장히 많이 증가될 겁니다.
사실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서로 간의 공동 연구가 좀 생겨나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과연 일어날 수 있을까 좀 처음에 의심스러운 점도 있었는데 어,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어, 같이 창업을 하겠다 하는 이런 친구들도 생겨나고 그래서 어, 이런 상당히 의미 있는 일인 것 같습니다.
공동연구, 더 나아가서 산업계로의 진출, 취업 또는 창업이 되겠죠. 이제 그러한 목표를 가지고 거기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나름대로 이제 여러 가지의 예, 프로그램들을 저희들이 이제 운영을 어, 하고 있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키우리 대표 연구 사례 및 성과 발표 지금부터 진행을 하도록 하는데요.
어, 논문도 이제 할 수, 쓸 수 있었어 가지고 굉장히 좋은 어, 네트워킹 경험이었고 굉장히 학, 학문적으로 되게 성장할 수 있었던 계기라고 생각을 하고, 실제로 이제 어, 과학기술 그 원천 기술들을 조금 어, 발굴하고 다듬을 수 있는 그런 어, 굉장히 소중한 기회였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 참여 기업과의 공동 연구는 주기적인 미팅을 통해서 어, 아주 긴밀하게 예, 이루어졌고요. 또 어, 빠른 커뮤니케이션과 협조를 통해서 어, 연구 진행이 어, 원활하게 되었습니다.
퇴행성 관절염 기전을 규명하고 그 치료제를 개발하는 데 힘을 쓰고 있는데요. 일단 프로앱텍에서 그 다양한 single compound library를 통해서 그 저분자 기반 후보 물질을 동정을 하고, 그러면 동정된 그 후보 물질을 저희가 그 타겟 유전자를 찾고 그거를 효능을 평가하는 방식으로 이렇게 공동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근본적 물성 연구에 대해서도 어, 저희가 곧 투고를 준비하고 있고, 또한 마지막으로 이 가스 센서 쪽 관련된 것도 현재 다음과 같은 주제로 논문을 투고 준비 중에 있으며, 마찬가지로 특허 또한 어, 현재 어, 출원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런 것을 잘 꾸준히 개발하고 중간에 이제 주요 투자와 뭐 빅파마의 공동 개발들을 잘 이끌어낼 경우에 굉장히 높은 시장 가치를 가질 수 있을 거라는 판단하에 어, 이 연구를 가지고 창업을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이제 키우리 연구단이 결국에는 각각의 주제는 다르지만은 연료전지, 수소 공급에 대해서, 생산에 대해서 많은 고민들을 같이 열두 명의 박사들이 같이 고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렇게 이러한 성과 교류회를 만들어주신 과기부와 연구재단, 그다음에 성균관대 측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를 드리고요.
집중적으로 어, 열정적으로 어, 발표해 주신 모든 분들, 어, 연구원과 단장님들, 어, 그 다음에 화상으로 이렇게 접속해서 어, 열심히 이렇게 참여해 주신 모든 연구원분들께 감사드립니다.